오늘의 퍼즐은 바로 이 퍼즐입니다. 안녕하세요. 퍼즐러갱입니다. 연양갱이 아니고 퍼즐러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퍼즐은 캐스트 지앤지, 캐스트퍼즐 굉장히 유명하죠. 그 중에서도 확실한 진가를 발휘하고 있는 캐스트 지앤지 퍼즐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G와 G, 알파벳 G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GNG라고 했습니다. 두 개의 퍼즐은 똑같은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캐스트 지앤지 퍼즐은 정말로 자랑스러운 퍼즐입니다. 왜냐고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안진후 퍼즐러님이 디자인한 퍼즐이기 때문입니다. 2012년 세계 퍼즐 디자인 대회 IPDC 국제 퍼즐 디자인 대회에서 Jury Grand Prize 심사위원 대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IPC 메달은 퍼즐계에서는 올림픽 메달만큼이나 값진 메달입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퍼즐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캐스트 지앤지 퍼즐, 이 의미 있는 퍼즐, GNG 퍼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알파벳 대문자 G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이 G 모양을 띠고 있는 두 개의 조각이 서로 얽혀 있습니다. 특징적인 점은 중간에 약간의 돌기, 이런 식으로 약간 돌기를 만들어 놨다는 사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약간 돌출된 부분이 있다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 두 가지 부분, 그리고 돌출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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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도 마찬가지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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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면에 두 군데, 뒷면에 두 군데, 총 네 군데씩 이런 돌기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돌기 부분은 앞으로 이 퍼즐 조각이 쉽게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일종의 약간의 장애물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쭉 살펴보면은 이 정사각형 부분이긴 하지만 이 정사각형 부분의 모서리 부분이 딱 각진 것, 90도로 각진 것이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꺾어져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안쪽 부분만 90도로 꺾여 있습니다. 이 금색 모양도 마찬가지로 약간씩 끝부분, 모서리 부분에서 살짝씩 깎여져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뒷부분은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이러한 GNG 특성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뭐 누구나 유추할 수 있듯이 이 퍼즐의 목표는 이 두 조각을 서로 분리해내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는 맞물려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딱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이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듯 하면서도 이런 부분에서 걸리고 또 이 부분에서 걸리고 해가지고 움직임이 자유롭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여기서 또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기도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어떻게 이 퍼즐을 풀 수 있을까요? 이 퍼즐을 구매했을 당시에 최초의 상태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은 이런 상태입니다. 아니면 이런 상태죠. 이 상태가 사실은 이 퍼즐의 스타팅 포인트입니다. 이 스타팅 포인트를 저 같은 경우에는 찾는 것이 가장 급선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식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좀 이 구조를 잡는데 똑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좀 헷갈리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바로 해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퍼즐은 어느 쪽으로 보아도 상관은 없지만 하나야마라고 적혀 있는 이 부분이 은색, 이 부분이 거꾸로 뒤집혀진 하나야마가 지금 거꾸로 되어 있죠. GNG라는 글이 제대로 적혀져 있는 금색 G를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보통 이 스타트, 이 포인트를 가지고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가 하나야마가 보인 부분이 뒤로 가도록 하는 것이죠. 캐스트 지앤지, 대문자 GNG가 적혀있는 이 금색 골드 조각을 정면으로 놓고 나서 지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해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일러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스탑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스타팅 포인트를 유지한 상태에서 계속적으로 평면 이동 또는 수직 이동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은색 조각을 왼쪽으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움직인 뒤에 앞으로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위로 당긴 거죠. 제 눈에서는 지금 앞으로 당긴 것이긴 하지만 위로 당기고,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사각 가운데 부분에서 회전이 가능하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은 얼핏 보면 회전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이 보시는 이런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는 도저히 회전이 이루어질 수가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 부분, 서로 이 끝부분의 이 부분에서는 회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 이 퍼즐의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이 회전을 이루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 회전을 이루고 난 뒤에 또 한 번 더 회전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다시 또 회전이 이루어지는 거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각을 한 번 더 올리고 다시 이쪽으로 보내면 지금 현재와 같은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정도면 지금 거의 지금 중간쯤 왔습니다. 자, 한번 앞으로 밀겠습니다. 그리고 당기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여기서 회전이 이루어집니다. 상당히 저는 어려운 부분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회전이 이루어졌죠. 그리고 내리는 것이 아니라 회전을 이루고 난 뒤에 바로 당깁니다. 바로 당기죠. 당기고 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지금 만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만나는 부분으로 천천히 끄집어내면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원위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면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사이로 싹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걸 밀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부분에서 회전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회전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돌리면 이렇게 회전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이쪽으로 밀고요. 또 앞쪽으로 잡아당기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쪽으로 당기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현상을 이렇게 당긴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은색 조각을 위로 올리기 위해서입니다. 위로 올리기 위해서, 즉 이렇게 돌리기 위해서인 거죠. 자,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다시 은색 조각을 뒤로 밀고 원위치를 하면 맨 처음에 보았던 그런 형태가 아닌 것 같네요. 지금 현재 좀 꼬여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상당히 지금 비슷비슷한 모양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맨 처음에 이루어진 그 초반 단계에서 이루어졌던 것 중에 하나죠. 여기에서 회전을 했었습니다. 한번 회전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을 이렇게 했었고요. 지금 역회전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다시 또 한번 회전을 했었죠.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뒤로 밀고 원위치하면 이게 최초의 상태였습니다. 상당히 지금 어려운 상태로 원위치를 했습니다. 푸는 것보다 원위치하는 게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퍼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상태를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면서 다시 따라가시고 원위치하는 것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옮기고 앞으로 당기고 그 다음에 회전을 하죠. 앞쪽으로 회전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회전을 합니다. 이쪽으로 회전을 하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집어넣고요. 그리고 위로 올려야겠네요. 먼저 위로 올리고 위로 올리고 안쪽으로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좀 헷갈리긴 합니다만 앞으로 밀고요. 왼쪽으로 당기고요. 즉 여기 있다가 이쪽으로 온 겁니다. 그리고 다시 또 여기서 회전을 하는 겁니다. 회전이 되죠. 회전을 한 상태에서 당기고요. 당기고 왼쪽으로 밀면 잡아당기면 쭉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원위치하는 모습, 거꾸로 생각하면 푸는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어넣고요. 다시 집어넣고요. 반대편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밀겠습니다. 그리고 당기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당기겠습니다. 내리겠습니다. 회전을 시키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왜 꺾여져 있는지 이 이유를 알 수 있을 겁니다. 회전하는 과정에서 이 부분이 서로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왜냐하면 90도로 각져 있다고 하면은 이 부분이 걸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살짝 깎아 놨습니다. 다시 회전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이 다시 한번 회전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죠. 그리고 뒤로 밀고 원위치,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이게 원위치였습니다. 상당히 저는 지금 다시 해보려고 해도 헷갈립니다. 여전히 헷갈립니다. 현재 어느 상태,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파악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캐스트 지앤지 퍼즐 디자이너인 안진후님, 평소에 제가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만 그분의 머릿속에는, 그분의 뇌속에는 어떻게 무슨 생각으로 어떤 로직이 흐르고 있는지 참 궁금해지기만 합니다. 전 세계 한국인의 퍼즐 세계에 대한 능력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안진후 퍼즐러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캐스트 지앤지 퍼즐 이외에 안진후 퍼즐러님은 여러가지 퍼즐을 디자인했습니다. 설계를 했었죠. 만들었죠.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부분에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렸던 두 입 베어먹은 비스킷 역시 IPDC 세계 퍼즐 디자인 대회에서 수상한 작품입니다. 그 작품도 그 안진후님이 디자인한 것이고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우리나라 그 퍼즐계의 발전을 위해서 안진후님의 건승을 기원하는 마음에서 박수 한번 짝짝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 또 즐거운 퍼즐, 새로운 퍼즐, 신기한 퍼즐로 찾아뵐 때까지 오늘 또 happy puzzling!